제가 요즘 지게차를 배우고 있고요. 실기 시험 준비를 하고 있어서 지게차 타는 걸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지게차 쉬워요. 뭐 다른 점 없어요. 승용차에 비해 이 뒷바퀴로 조향한다는 점만 기억하면 조작이 쉽습니다. 자, 지게차를 한번 벨트 매고 브레이크 밟고 포크 들고 수평 맞추고 사이드 풀고 기어 넣고. 뭐야, 여기다 갖다 놨어? 틸트를 잘 맞춰야 돼요. 틸트를 잘 못 맞춰서 못 넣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반드시 끝까지 넣습니다. 끝까지. 됐어. 들고 후진. 전진. 이건 정식 코스는 아니고 연습하라고 이렇게 꾸며놓은 거고요. 뭐, 틸트는 아, 어, 그리고 그리고 어, 어, 딱 잡고 타고 실기 코스를 타보겠습니다. 저는 의자를 뒤로 뒤로 하고요. 벨트 매고, 벨트가 잘 안 돼. 브레이크 밟고 포크 들고 수평 맞추고 사이드 풀고 전진! 노란 거 지나면 출발. 전에 사람이 반듯하게 안 해놔가지고 반드시 한번 끝까지 끼우면 되니까 반드시 맞추고 됐다. 후진, 한 바퀴 내리면서 그리고 이거 밟아주고 살짝 들고 맞춰, 맞춰. 생각보다 틸트 더 하고 뒤로, 뒤로 갑니다. 자, 뒤로 살짝 붙이고. 지게차 실기 코스 오늘 보여드렸고요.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안녕. 나부터 따야지.